한창 파밍하고 있을 거거든. 아, 그래, 인생 뭐 있냐? 뚫어보자. 우후. 잠깐만요. 앞뒤로 있거든 지금. 아, 앞뒤로 있어버리네 이게. 얘네 대치하고 있는 가운데 내가 뛰어든 걸지도 모르겠다. 제발 나 이제이 하게 해주라. 둘이 싸워라. 불편한 삼자 되면 에반데. 너네 수류탄도 없니? <laughs> 그래, 뭐 해봐. 도망간다. 어우, painkiller. 싸우러 들어온다 이거. 뭐야? 새로운 친구 사자 되면 가나? 야, painkiller 빨았으면 돌진해봐. 또 있어 적. 뭔 소리야. 오른쪽에 위치를 특정하지 못하겠는데 하필 이때 터널? 수술하네. 뭐야 이거? 있었구나. 지금 하나 더 있는 거지 사운드가. 아우 쉣. 하나가 아니야, 둘이야. 됐죠? 세상에 마상에. 오, 발끝도 안 보여. 머리카락도 안 보여 임마들아. 어, 잠깐만. 조졌다. 파라코드 안 들고 왔지. 기차 타고 가야겠다. 방금 열쇠 소리 들었죠? 이 층 털고 있어 누가 돔에서. 내가 소리 열심히 내가지고 나 있는 거 알 거야.
해위? 해위? 오!
Hey, that's pretty good.
아, 왜 여기 숨어있니? 으아! 터널! 에바야. 어, 씨발, 깜짝아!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이 새끼들 뭐야? 그냥 뛸게요. 지하에서 보스가 뿅! 내 목숨 빰! 내 목숨이랑 작별 인사를 빠! 아저씨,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아저씨. 방금 뭔 소리 듣지 않았어요? 어머머머머머머머머. 헤헤헤. 진심 놀랐네. 저기에 존버를 하고 있니? 저 반대편에 있어.
아,
뭐야? 방금 멀리 깎구나 그러지 않았어? 얍카? 어, 뭐야?
What the fuck?
아... 이 새끼들 무빙 좀 하네? 뭔데 섬광을 던져? 아이? 야, 이거 에반데? 이거 죽겠다. 이거 그냥 뚫고 탈출하자.
Точно. Понятно.
뭔데 이 새끼들?
총알 없어. 안녕? 씨발, 그만 와라. 치료가 안 끝나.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Понятно.
우리 뒷문으로 한 명 나가 있어요, 지금.
아, 그래요?
음.
저 그김 그 끝에 카오게.
그거 선글라스 쓸 사람.
<laughs>
조용히.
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한 친구가 많이 쫄아 있어가지고.
<laughs> 무서워요.
음. 일로 와봐. 이거 엘리베이터 오면 타고 가면 됨.
네.
탈출.
발소리 들린다.
탈콥.
첫 랩. 랩 첫 경험. Scav. Scav 컷.
저는
Scav 컷. 어우. 섹시한 포즈.
개웃기네 저거.
라이플 다운.
친구야, 리젠폰 내가 입을게. 고맙다. 수류탄 뭐야?
나야, 나야. Scav 잡았어, 수류탄. 지금 누가 저격하고 있거든? 소음기로. 깜짝아, 씨.
뭐야?
Scav.
잡았지?
음, 두 마리 잡았어.
알아.
뛰는 거 뭐야?
오샹.
이 새끼 유저, 유저인 거 같은데? 게이트 삼 번 쪽 유저, 소리.
컷. 아, 지금 내 바로 밑에 있어.
이 팀은 화장실인가?
Scav 컷. 아까 잡은 육캐브가, 오! 랩카드 nice. 이 새끼가 아까 잡은 앤데. 역시 육캐브였어. 이 shotgun에 다리가 나갔어. 유저 잡았네, 얘가. 에이케이엠에 달린 도트 왜 안 떼가냐고요? 저희는 farming 위주는 아니거든요. <laughs> 그럼 또 제가 할 말이 없잖아요. <laughs> 완두콩 줍는 걸 들켜버렸네. <laughs> 아, 이거라도 있어야 이제 총알값 버는 거죠. 총알값.
돼지 같은 놈.
어? 아까 잡은 애 유저였네? 산타모자 쓰고 있었는데? 내가 유저 둘 잡았어. 우리 유저 다 잡았네? 그 아까 수류탄으로 밑에 하나 잡았댔잖아.
음.
그게 유저였어. 수류탄으로 잡은 유저를 이제 유캐브가 까마귀를 하고 나한테 죽어갖고 그 dog tag을 나한테 준 거야. 잡아버렸네.